어리석은 왕과 지혜로운 왕. 산 너머 강 너머 이상한 나라. 산 너머 강 너머 안개 자욱한 고개를 넘어서면 조용한 들녘과 푸른 산줄기, 맑은 강이 어우러진 나라가 있었습니다. 해는 잘 뜨고 비도 제때 내리고 들판에는 누런 벼가 고개를 숙이며 바람에 흔들렸습니다. 그런데 이상했습니다. 이 풍요로워 보이는 나라에서 백성들은 매일같이 줄을 서서 나무껍질죽을 먹었습니다. 아이들은 얼굴이 홀쭉하고 장터엔 웃음보다 한숨이 먼저 흘러나왔습니다. 그 이유는 나라를 이끄는 자, 왕이 무능했기 때문이었습니다. 이름뿐인 왕. 그 왕의 이름은 구루왕이었습니다. 왕은 높다란 궁궐의 주홍색 방 안에서 늦은 시간까지 이불을 덮고 잠에 빠져 있었습니다. 문 밖에선 신하들이 속삭이며 회의를 하고 있지만 왕은 꿈나라에서 꿩 사냥을 하고 있었지요. 해가 중천에 떠서야 겨우 일어나고 점심은 진귀한 고기로 차려진 연회였습니다. 왕은 웃통을 벗고 활을 쏘며 말했습니다.
이 맛에 사는 거지.
그날 오후 신하 하나가 조심스럽게 무릎을 꿇고 보고했습니다.
백성들이 굶고 있습니다. 폐하!
가뭄으로 논이 말라붙었습니다.
왕은 피식 웃으며 손을 내저었습니다.
그게 다 운명 아니냐? 내 탓이 아닌 것을.
궁 안은 웃음소리로 가득했지만 궁 밖의 장터는 빈속과 빈 지게만 흔들릴 뿐이었습니다. 푸성귀 대신 팔리는 건 한숨이고 백성들은 서로에게 속삭였습니다. 이 나라 정말 괜찮은 걸까? 운명의 밤. 그날 밤 구름 한 점 없던 하늘에서 갑자기 번개가 번쩍였습니다. 왕궁 뒤뜰의 오래된 석등 앞에 누군가 조용히 나타났습니다. 흰 수염을 길게 기른 노인이었습니다. 허름한 베옷을 입고 손에는 나무 지팡이를 쥐고 있었지요. 그가 문을 두드리고 말없이 왕 앞에 섰습니다.
이 자리는 본래 그대 것이 아니었소.
왕은 인상을 찌푸리며 소리쳤습니다.
감히 누가 내 자리를 넘보느냐?
노인은 조용히 눈을 마주치며 말했습니다.
진짜 임금은 태어나자마자 궁 밖으로 내쳐졌습니다. 그 아이는 지금 백성의 손으로 다시 일어났지요. 사람들은 그를 장인왕이라 부릅니다.
그리고 노인은 흔적도 없이 사라졌습니다. 구루왕은 겉으로 화를 내며 씩씩댔지만 속으로는 자신의 잘못을 알고 두려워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궁 속 신하들 사이에서 퍼졌고 다음 날 장터의 화제거리가 되었습니다.
장인왕을 본 사람 있대?
그 사람 손이 금손이래.
백성의 입에서 입으로.
이튿날 아침 장터 한쪽에 두 노파가 손에 고구마 바구니를 놓고 수군댔습니다.
그 장인왕이 수레를 고치는데 말이야. 바퀴살을 다시 깎더니 새 배는 오래 간다더라.
재봉틀도 직접 만든다더만. 천도 없이 옷을 지어냈다던데.
아이들도 흥분해서 서로 이야기했습니다.
그 사람은 진짜 왕이래. 하늘이 백성을 위해 따로 점지한 거래.
사람들은 고개를 끄덕였습니다. 눈빛엔 오랜만에 희망이 담겼습니다. 비록 여전히 밥은 부족했지만 이야기만으로도 속이 조금은 따뜻해졌습니다. 왕 앞에 선 자. 왕궁 앞 광장은 이미 인산인해였습니다. 낯선 사내는 손에는 흙 묻은 연장을 든 채 왕궁 앞으로 걸어가고 있었습니다. 병사들이 창을 들어 그를 막으려는 순간 백성들이 앞으로 나섰습니다.
우리를 살린 이는 저 사람이오.
막지 마라. 막으면 우릴 막는 것이다.
병사들은 한참을 주저하다 조용히 창을 내렸습니다. 장인왕은 궁 안으로 들어섰고 그 끝에 붉은 비단 방석 위에 앉아있던 구루왕과 마주했습니다. 구루왕은 화려한 비단 옷을 입고 있었지만 표정엔 지친 기색이 역력했습니다. 장인왕은 조용히 허리를 숙였습니다. 그리고 담담하게 말을 이었습니다.
나는 왕이 되고 싶어 이 자리에 온 것이 아닙니다. 다만 이 나라를 살리기 위해 왔습니다. 백성에게 필요한 이는 연회가 아닌 대책을 여는 자요. 비단이 아닌 손에 흙을 묻힐 줄 아는 자입니다.
구루왕은 잠시 말을 잇지 못했습니다. 창밖에서는 바람 소리마저 멈춘 듯 했습니다. 그는 천천히 왕좌에서 일어나 말했습니다.
나는 아무것도 할 줄 몰랐다. 내가 앉아있던 이 자리가 얼마나 무거운지도, 백성들의 배고픔이 내 책임이라는 것도 이제야 알겠다. 지금이라도 늦지 않았다면 이 자리를 진정 나라를 위한 이에게 물려주겠다.
구루왕은 왕관을 벗어 스스로 비단 방석 옆에 내려놓았습니다. 그 순간 밖에서 누군가 조심스레 박수를 쳤고 곧이어 박수 소리는 점점 커졌습니다. 어느새 광장엔 환호가 가득 찼습니다.
왕이 바뀌었다.
백성이 바꿨다. 살아난다. 우리나라가 살아난다.
구루왕은 조용히 궁 뒤편으로 걸어갔고 장인왕은 왕좌에 앉지 않았습니다. 그는 고개를 돌려 백성들을 바라보며 말했습니다.
내가 앉는 자리는 여기가 아니라 여러분 곁입니다. 먼저 논두렁으로 갑시다. 우리가 함께 일구는 밭이 이 나라의 진짜 왕좌입니다.
태평성대의 시작. 며칠 뒤 들판에는 새로운 수로가 파이고 사람들이 함께 호미를 들고 논을 고르고 있었습니다. 아이들은 지게를 지고 옮겨다니며 장난을 치고 어르신들은 웃으며 방아를 찧었습니다.
장터에는 다시 연기가 피어오르고 그가 만든 지혜의 학교에서는 아이들과 노인들이 함께 책을 펴고 글을 배웠습니다. 왕은 매주 마을을 돌며 백성과 밥을 나눴고 함께 된장국을 퍼먹으며 이렇게 말하곤 했습니다. 왕이란 가장 높은 자리에 앉은 이가 아니라 가장 무거운 짐을 함께 지는 사람이어야 하지요. 이름 없는 무덤. 수십 년이 흘렀습니다. 태평국이라 불리게 된 이 나라는 이웃 나라에서조차 부러워하는 고을이 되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언덕 너머 작은 솔밭에 허름한 흙무덤 하나가 만들어졌습니다. 그 앞엔 작은 나무패 하나만이 세워졌지요. 사람들은 조용히 고개를 숙이며 그 글귀를 읽었습니다. 백성을 위한 왕이 진정한 왕이다. 그 무덤엔 이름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나라 사람들 모두가 그 이름을 가슴에 품고 살았지요.